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따름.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 여러분은 자아가 여러분의 삶을 어느 정도 지배하는지 그 범위를 알고자 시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예, 자아가 내 삶을 어느 정도 지배하는지, 그 범위가 얼마나 광범위한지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삶과 자신, 삶, 일상의 일, 여러분이 행하는 것, 그 필히 접하게 되는 다른 사람들과의 교제들을 살펴보십시오. 이런 항목에서 자아가 얼마나 광범위한 영향을 끼치는지 살펴보라는 것이죠. 잠시 동안 이러한 모든 것 안에 침투해 들어온 자아의 범위를 숙고해 보십시오. 심지어 복음 선포에까지 자기 이익과 이기적 관심이 영향을 끼친 것을 볼 때 놀랍고 두렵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끔찍한 발견입니다. 복음 선포에 있어서도 자기만이 옳다라고 하고 교파나 교단을 갈라내는 그 자기 주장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교인 빼앗아가는 그런 문제까지 이 자아가 교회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이 잘 되어 가는지에 관심을 갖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도건, 기도건, 부흥이건 혹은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어 가기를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까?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입니까? 이 두 가지를 분별하는 것이 바로 이 자아를 분별해내는 것이죠. 총회장이 되거나 담임 목사가 되거나 장로가 되거나 권사가 되는 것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죠. 장로 선거 대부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닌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행하고 말하는 모든 것과 우연히 사람을 만날 때 주는 인상 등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관심을 갖는 것은 무엇입니까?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행동, 행위, 뿐만 아니라 복장, 외모, 모든 것에서 여러분의 삶 전체를 분석해 본다면 자아에 대한 불건전한 태도가 차지한 범위를 발견하고 몹시 놀랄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범위를, 자아가 얼마나 광범위한 영향을 끼치는지 그 범위를 살펴보라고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과연 우리는 삶 가운데서 단 한 가지 자아, 단 한 가지 자아로 말미암는 비참, 불행, 실패, 괴로움의 범위를 깨달은 적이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게 말은 대부분이 자아가 가져오는 비참, 불행, 실패, 괴로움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큰지 깨달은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대부분의 설교나 또 신앙서적이나 혹은 우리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볼 때에 자아가 끼치는 그 비참, 불행, 실패, 괴로움을 거의 모른다고 하는 것이죠. 지난주로 돌이켜서, 지난주에 각자가 돌이켜서 불행, 긴장, 성급함, 언짢음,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 가운데 지금 진정으로 부끄러워하는 것들, 여러분을 혼란케 하고 균형을 잃게 한 순간들을 마음으로 상고하며 회상해 보십시오. 하나씩 하나씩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모든 것이 거의, 거의 이 자아의 문제, 자아의 민감성, 자아에 대한 집착으로 귀착되는 것을 발견하고 놀랄 것입니다. 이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난주 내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다. 내 자신이 너무 못났다. 이런 생각한다면 그것도 내 자아로 말미암는 비참과 불행이죠. 그리고 성급한 것도 내 자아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기 때문이죠. 남들이 나에게 무엇이라 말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민감해서 싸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자아에 대한 집착으로 귀착되는 것을 발견한다는 것이죠. 자아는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불행의 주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 그것은 나의 허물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저지른 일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나 자신의 자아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에게 악한 일을 했다. 어떻게 그렇게 악한 일을 할 수 있느냐? 이것은 내 자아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다. 이렇게 말할 것이지만 사실은 내 자아의 자기중심성 때문에, 자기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난 갈등과 문제라는 것이죠. 이것을 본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것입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자신과 다른 사람을 분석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도 자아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예? 그 사람도 자기 중심성 때문에 자기가 옳다라고 말했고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전혀 보지 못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나도 내 중심성 때문에 내가 옳다는 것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처럼 두 사람 사이에 일어난 갈등, 불행, 미움, 이런 분열은 대부분 이 자기중심적인 자아로 말미암아 선과 악의 잘못된 판단이 개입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동일한 이유로 그 사실을 진정으로 깨닫게 돼요. 동일한 이유라는 말은 나도 자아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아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음 구절에서 가르치시는 바와 같이 만일 여러분만이 다른 사람에 대해 올바른 태도를 갖고 있다면, 올바른 태도가 뭘까요? 그것은 그를 불쌍히 여기고 자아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걸 아는 거죠. 그렇다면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하게 될 거라는 거죠. 비난하거나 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비난을 받아야만 할 사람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 중심성에 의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하면은 내가 깊은 상처를 받는다는 거죠. 결국은 그 사람이 나에게 그런 말을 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 중심성이 너무 강해서 그것을 깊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결국은 내 자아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